안녕하세요. 가인 강사입니다. 자, 이번은 벌써 연결편 네 번째인가인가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벌써 네 번째인 것 같아요. 자, 오 번, 육 번을 저희가 저번 시간에 연결을 했었었고요. 그리고 오늘은 칠 번, 팔 번과 그리고 오 번부터 팔 번까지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오 번, 육 번 영상을 보고 오셔야지 칠 번, 팔 번뿐만 아니라 오 번에서 오, 육, 칠, 팔까지 네 가지 응용편을 다 이룰 수 있으니까 꼭 보고 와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사전 영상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 잘 보고 오셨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연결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네 가지 응용 동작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 T-step, 그리고 두 번째 어, G-step, 세 번째 런닝맨, 그리고 네 번째 킥. 제가 이거를 너무 이렇게 많아가지고 혼자서 막 생각을 해보다가 줄임말로 T G R K, 죄송합니다. 무슨 어떤 레스토랑 이름이랑 비슷하죠? 네, 그렇게 생각을 해봤다는 거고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더 시작을 해볼게요. 저희가 칠 번, 팔 번 영상을 먼저 이제 봐주셔야 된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번 시간에는 삼 번, 사 번은 설명을 먼저 드리고 그리고 넘어갔는데, 이번에는 그냥 오 번부터 팔 번까지 쭉 한번 연달아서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 번 T-step 오른쪽으로 가보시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T-step 할 때 저희가 응용 동작 heel toe heel toe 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쪽으로 출발 한번 해볼게요. 네 번입니다. 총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change. 그리고 왼쪽으로 저희가 T-step 그대로 갔었어요. 네 번이었죠. 셋, 넷, one and two and three and change. 다시 한 번 더 조금 더 빠르게 해볼게요. seven, eight, heel toe, heel toe, heel toe, change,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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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오셨으면은 저희가 그대로 다시 한 번 더 오른발로 찍고, 그리고 나서 찰스턴 응용 찍고, 찰스턴 응용, 그리고 다시 찍고 뒤로 찰스턴 찍고 뒤로 였어요. 기억나시죠? 자, 마지막 change 하시고 나서 오른발 들려진 상태로 출발해 볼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laughs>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다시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조금 더 빠르게 사이드 정면, 사이드 정면 갑니다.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자, 여기까지 오셨으면요, 저희가 T-step 처음부터 heel toe부터 시작해서 여기 뒤로 끝나는 것까지 쭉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여기까지가 오 편 우리 응용편이었어요. T-step, 그쵸? 자, 이번엔 G-step 들어갑니다. 여기서 바로 오른발 들어준 상태에서 scissors를 해줬어요. seven, eight, O, N. 왜? N 하면서 G-step 돌려서 two, 빵, 더블, 한 번 더. 빵 오셨어요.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까요? Scissors, G step 이시고, 지저, 아, 지, Jesus, <laughs> 죄송합니다. G step을 두 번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셋, 넷, C, E, 저, S, G, 스텝, G, 스텝. 여기까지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까지 오셨어요. 자, 그럼 G step도 끝났죠? 그러면 오 번, 육 번 합쳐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쭉 이어보겠습니다. 빠르게 셋, 넷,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까지 오셨어요. 저희가 seven, eight은 칠 번, 팔 번이랑 연결되기 때문에 남겨놨던 거 기억나시죠? 자, 숨 한번 쉬어주시고요. 자, 저희가 이제 그 다음은 칠 편 런닝맨을 응용을 해봤었어요. 저희가 오른발부터, 자, 오른발부터 오, 왼 하면서 구십 도를 돌아줬던 거 기억나시나요? 여기가 이제 카운트가 seven, eight이었어요. 그래서 G step이 three, four and five, six and 런닝맨으로 seven, eight 하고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셨나요? 그리고 나서 이제 런닝맨 펼치고, 자, 들고 놓고 해볼까요? 셋, 넷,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하셨으면은 안쪽으로 사선 우리 기억나시죠? 갑니다. 셋, 넷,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잘 따라오셨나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쭉 한번 해보실 건데, 어, 저희가 G step부터 scissors부터 여기 한번 이어볼게요. 갈게요. seven, eight, C, E, just, G, step G, step 런닝맨 and 열고 내리고 열고 내리고 사선 하나, 둘, 셋, 넷 까지 오시면은 저희가 칠 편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 하나 남은 게 있죠. 킥 차고 가시면 됩니다. 자, 오셨으면 오른발부터요. 킥이었어요. 천천히 가볼게요. seven, eight, 킥, 찰스턴, 킥, 놓고 그리고 뒤로 턴이었어요. 오른발 뒤로 뻥 차면서 후, 욱, 오른발 런닝맨. 다시 한번 더 가보실까요? 킥부터 조금 더 빠르게 이어서 해볼게요. 셋, 넷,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여기까지가 이제 팔 편이었고요. 그러면은 칠 편. 어, 칠 편이 저희가 조금 전에 런닝맨을 했죠. 런닝맨 저희 seven, eight부터 시작해볼게요. 오른발부터 갑니다. G-step 끝난 상태예요. seven, eight, 자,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하고 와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 그럼 천천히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해볼까요? 자, 벌써 이렇게 외웠을 거라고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어, 저도 잘 못 외워요. <laughs> 그래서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되고요. 너무 급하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천천히 하시면서 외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처음부터 갈게요. 자, T-step 오른쪽으로 heel toe 준비 되셨나요? 갑니다. seven, eight, heel toe, heel toe, heel toe 바꾸고 change, T, step, and 바꾸고 하나, 아, 둘, 아, 하나, 뒤로. 그렇죠. G step scissors 하나, 둘, and G, step G, step 런닝맨 열고 내리고 열고 내리고 사선 하나, 둘, 셋, 킥 갑니다. And 쿵 and 차, 쿵 and 차, 돌고 and 런닝맨. 잘 따라오셨나요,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딱 더 해볼게요. 갑니다. 준비하시고 조금 더 빨라지겠습니다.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오, 벌써 여기까지 오셨군요, 여러분. 자, 그러면 지금까지 오 편부터 팔 편 전부 연결하는 연결편이었고요. 자, 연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번에는 더 색다른 동작, 재밌는 동작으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모두 안녕!